안녕하세요. 오늘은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12월 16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1순위가 12월 17일, 일반 2순위는 12월 18일, 당첨자 발표일은 12월 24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을 보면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입사 모집 공고일은 12월 6일 금요일자를 시작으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남양주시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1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덕소역 라온 프라이빗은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으며 전매 제한은 6개월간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6개월이 적용되겠습니다. 신청지역 및 대상을 보면 남양주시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남양주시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 않겠으며 기존 주택 당첨 여부 관계없이 본 아파트 청약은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100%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추첨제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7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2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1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로 진행되겠습니다. 전체 공급대금의 60% 범위 내에서 가능이 되겠습니다. 인지세 납부는 사업주체와 수분양자가 정부 수입인지 형태로 2분의 1씩 균등 분담하시면 되는데 비용을 보면 1억 초과부터 10억 원 이하는 15만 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각각 7만 5천 원씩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주자저축은 배우자 입주자저축 가입 기간에 따라서 최대 3점까지 합산할 수 있겠습니다. 기간을 보면 1년 미만일 때는 1점, 1년 이상 2년 미만일 때는 2점, 2년 이상일 때는 3점까지 합산할 수 있는데 입주자저축 만점이 17점이 만점이기 때문에 17점을 초과해서 합산할 수는 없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 신생아 특별공급 같은 경우 배우자 혼인 전 특별공급 당첨 이력은 배제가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청약통장은 모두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관 추천이라든지 다자녀 신혼부부는 6개월 이상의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는데 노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1순위는 12개월 이상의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돼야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이 필요한 게 있는데 노부양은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적용을 받습니다. 청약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남양주 경기 같은 경우 200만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135제곱미터 이하에서는 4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453-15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3층, 지상 최고 29층으로 총 10개 동 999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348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으로 174세대, 일반 공급으로 174세대가 배정이 되어 있으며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59A 타입이 17세대, 59C 타입이 78세대, 59D 타입이 37세대, 84A 타입이 53세대, 84C 타입이 156세대로 가장 많이 공급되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114A, B, D 타입 같은 경우 각각 114A가 2세대, 114B가 3세대, 114D 타입이 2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59A 타입 10층에서 19층을 보면 분양가 5억 9,960만원, 확장비 2,650, 총 분양가 6억 2,610만원에 나왔습니다. 59C 타입 20층 이상은 분양가 5억 9,870, 확장비 2,170, 총 분양가 6억 2,040, 59D 타입 20층 이상은 총 6억 2,200에 나왔습니다. 84A 타입 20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8억 2,350, 확장비 3,960, 총 분양가 8억 6,310만원에 나왔습니다. 84C 타입 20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8억 1,550, 확장비 3,940, 총 분양가 8억 5,490. 114A 타입 최상층을 보면 분양가 14억 2,380, 확장비 4,900, 총 분양가 14억 7,280에 나왔습니다. 114B타입 최상층 같은 경우는 14억 4,170만원, 114D타입 최상층 같은 경우는 14억 4,830만원에 나왔습니다. 총 분양 가격에는 발코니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총 분양 금액은 더 늘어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